하진 않았어. 은평하려고 갔었는데,
응. 뭐야? 이거야, 뭐야?
아, 이거 여기 그 네 문제였나?
어.
하고 말았어요.
예일?
아니, 아니, 인평.
이거 예일이야.
내일이죠.
예일이잖아.
아, 저는 이거 했죠.
이거 했어? 여기에 일단 함수부터 끝내자. 이천십구야?
네.
그래, 은평을 했을 리가 없지. 자, 봅시다. 앞에 장은 할 게 없었겠네. 자, 정의역 일, 이, 삼, 사, 오 맞죠? 치역도 일, 이, 삼, 사, 오 다 받았으니까 맞죠? 일 대일 함수인가요? 응. 오를 한번 집어넣으면 몇이야? 삼이지.
네.
또 삼을 집어넣으면 몇이야? 일이야. 두 번 만에, 그쵸? 맞아요? 에프 이는 오니라고 묻는데 에프 이는 사예요. 그죠? 그러니까 틀렸네요. 오 번이 답이네요. 자, 이 번 함수인 거.
예, 어, 이엔디가 리음이
음, 음, 그죠. 이 번 답이죠. 오케이? 삼 번, 사 번 집합이니까 건너뛰고 오 번으로 갑니다. 에프엑스와 지엑스 그래프를 나타냈는데 역함수가 존재했대요. 자, G dot F inverse B래. inverse B야. 뭘 넣어야 B가 되냐, 그치? F에다가. 빨간색에다 뭘 넣어야 B가 돼? 뭘 넣어야 B야? 뭘 넣어야 B야?
시,
C지. 그잖아. 아, C 넣으니까 B잖아.
네. 네, 좀,
됐어?
네.
그럼 다시 G에다가 이제 C를 넣으래지.
네.
요 값이 몇이야? D지.
네.
맞아? 맞니?
네.
응. 끝났네요. 됐죠? 어, 아니고, 아니고. 자, 얘 볼게요. 아니야, 이것도 아니야. 이건 항등식이야. 어? 잠깐만, 왜 항등식이 나오지? 구 번은 빼요. 이거 안 나옵니다. 왜 예전 범위가 들어가 있지? 자, 십일 번 봅시다. 극악무도하네 아주. 봐봐. 여러 번 합성하면 빨리 직접 대입해봐서 노가다라 그랬죠. 합성, 여러 번 합성할 때. 또 까먹었지. 에프 이는? 이는 지금 십보다 작으니까 집어넣으면 삼이야, 그지? 한 번 더 집어넣으면 사야, 그지? 또 한 번 집어넣으면 몇이야? 오야, 그지? 맞잖아. 일씩 더하잖아. 맞아? 여덟 번 집어넣으면 딱 몇이 돼? 십 대지. 맞아? 이씩 차이 나잖아. 맞아? 그럼 한 번 더 집어넣으면 십을 또 집어넣으면 구지. 그럼 이건 구니까 다시 또 일로 왔으니까 다시 십 대지. 다시 몇 대? 구 대. 일 빼라 그랬으니까. 다시 몇 대? 십 대. 열세 번 아래? 구죠. 답이죠. 오케이? 음. 이건 원방이니까 뺄게요. 자, 얘는 영부터 사까지 영, 영, 일, 이, 이, 삼, 사, 사를 이 순서대로 순분으로 연결한 것과 같대. 영, 영, 일, 이, 삼, 일, 이, 삼, 뭐 사 이렇게 있었다고 칩시다. 오케이? 영, 영에서 일, 이까지 연결하래. 됐어요? 이, 일, 이에서 이, 삼까지 연결하래. 됐죠? 이, 삼에서 사, 사까지 연결하래. 연결했어. 됐어? 그럼 F 인버스는 봐봐. 이씨. 이렇게 y는 x가 있었다고 칩시다. 오케이? 그럼 거꾸로 영, 영에서 이, 일을 연결할 거고. 맞죠?
이 콤마 일에서, 그러니까 이걸 뒤집으면 되죠. 삼 콤마 일을 연결할 거고. 맞죠? 그리고 또 여기를 이렇게 연결하겠지. 이게 F inverse지. 맞아요? 에프엑스 빼기 F inverse x가 정수가 되고 싶대. 그러한 실수 x의 개수? 음, 나눠볼게. X가 영과 일 사이일 때 기울기가 이니까 이엑스야, 그치? X가 일과 이 사이일 때 기울기가 일이고 일 증가할 때 일 증가하고, 그죠? 일 콤마 이를 지나야 되니까 x 더하기 일이야. 맞지? X가 이와 삼 사이일 때, 이와 사 사이일 때, 그치? 이와 사 사이일 때 몇이야? 이 증가할 때 일 증가하니까 이분의 일 x야. 그 다음 사 집어넣어서 사야 되니까 플러스 이인 거지. 그죠? 맞아요? 그럼 얘는 x가 영과 이 사이일 때 이 증가할 때 일 증가하니까 이분의 일 x야, 그치? X가 이와 삼 사이일 때 기울기가 일이고 이 집어넣었을 때 일이니까 x 더하기 x 빼기 일이야, 그치? X가 삼과 사 사이일 때 일 증가할 때 이 증가하니까 이엑스, 그죠? 사 집어넣었을 때 사야 되니까 빼기 사죠. 맞아요? F 빼기 F 인버스는 봐봐. X가 영과 일 사이일 때는 얘 빼기 얘지. 이분의 삼 엑스야, 그지? 그거에 몇 배 해달래? 두 배 해달래. 그리고 삼 엑스네. 맞죠? X가 일과 이 사이면 얘는 이쪽인데 얘는 아직 이쪽이야, 그지? 빼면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일인데 그 두 배 하니까 x 더하기 이야, 그지? 얘 빼기 얘를 하면 이분의 일 엑스 플러스 일이잖아. 그걸 두 배 해달라며. 됐어요? X가 이와 삼 사이면 이와 삼 사이니까 이쪽인데 얘지. 빼면 마이너스 이분의 일 엑스 더하기 삼이야. 얘 빼기 얘를 하니까. 그죠? 그거의 두 배야. 마이너스 x 더하기 육이야. X가 삼과 사 사이면 얘고 얘를 빼. 마이너스 이분의 삼 엑스 더하기 육인데 그거 두 배 하니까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십이야. 그죠? 맞아요? 자, 정수인 거. 정수인 X, 정수가 되는 한 X 몇 개 있어?
이 사이에서. 세 배 했을 때 정수가 되는 건 영, 삼분의 일, 삼분의 이, 일. 그치?
네.
그냥 얘가 정수여야 돼, 이번에. 일 있고 이 있는 거죠. 이때도 이 있고 삼 있는 거죠.
네.
이땐 세 배 했을 때니까 또 삼분의 구, 그러니까 즉 삼, 삼분의 십, 삼분의 십일, 그리고 사 있지.
네.
맞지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 값이니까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 개 있네요. 어렵다, 그치? 돼요? 음. 자, 얘는 일 대일 대응이래요. 일 대일 대응이래. 일 넣으면 몇이야? 일이야. 맞지? 그리고 얘도 원래는 이렇게 생겼을 거야. 일, 일이. 그러니까 이, 잠깐만, 미안해. 잠깐. 어, 종원아. 내가 한 십 분만 있다가 연락해도 돼? 어, 오케이. 나 지금 수업 중이라 십 분만 있다가 다시 전화할게, 내가. 어, 어, 봐봐. 그리고 F와 F 인버스의 교점은 곧 F와 F 인버스의 교점은 F와 Y는 X의 교점이잖아. 맞지? 그러니까 Y는 X 이렇게 그릴게. 됐어? 마일 컴마 마일과 만나야 돼. 오케이? 그리고 일 콤마 일에서 또 만나야 돼. 그래서 또 이 콤마 이에서 만나야 돼. 그치? 맞아? 그럼 얘가 몇을 지나야 돼? 일보다 작을 땐 마일 콤마 마일을 지나야 되고 일보다 클 때는 이 콤마 이를 또 만나야 된다는 거죠. 그치? 마일 집어넣어. 마이 A 플러스 일이니까 마일이야. 마이 A는 마이, A는 몇이야? 일이야. 그치? 그리고 이 콤마 일을 지나. 그럼 일 제곱이니까 b 더하기 일은 이니까 b는 또 몇이야? 일이야. 그치? 응, 두 개 곱하니까 몇? 일. 오케이? 자, 일 콤마 영과 a, 영. 이거 이 차 함수예요. 일단 뺄게요. 얘네가 왜 이러냐면 아까 그 문제도 그렇고 모의고사 문제가 들어가서 어, 배웠던 건 그냥 넣더라고. 자, 이 번 서술형 이 번 갈게요. 들어, 자, 이거 나오면 뭐라 그랬냐면 들어가는 놈을 t라고 얘기를 하라고 했어. 그러니까 에이치엑스를 t라 놨어. 그럼 에프티는 지엑스야. 오케이? 즉 이 티 마이너스 사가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야. 그럼 t 구해야 되잖아. 이 티는 이 엑스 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사, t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. 그게 에이치엑스였다며. 응, 끝났네요. 에이치엑스는 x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이. 오케이? 그래서 막 넘기고 막 지 혼자 씨.
아,
서술형 사 번. 일 대일 대응이래요.
네.
일은 팔로 안 간대. 나눠봐야 돼. F. 봐봐. F, 어? 이거 F inverse F니까 그냥 이거 죽잖아. 에프에이가 몇이 되는? 사 에이가 되는. 네 배가 되는 게 존재한대. 오케이? 가 존재야. 잘 봐. 일은 팔로 안 갔어. 그럼 첫 번째 이로 갔어. 사로 갔다 쳐봐. 그리고 네 배, 자 봐봐. 얘가 네 배 하면 팔이지. 얘 네 배 하면 십, 십이지. 얘 네 배 하면 십육이고. 만약 이가 팔로 갔다 하면, 오케이? 그러면 삼 이렇게 갈 수가 있고 아니면 이렇게 갈 수도 있지. 됐어요? 그러니까 지금 에프 일이 사면, 오케이? 다 돼요. 그러니까 얘네 셋이 어, 어디로 가든 상관없어, 그지? 맞아? 그럼 F inverse 팔이 최대가 되려면 팔은 사로 왔고 여기도 사로 온 거죠. 그러니까 십육이야, 그치? 이때는. 맞아? 한번 또 해볼게. 일은 팔로 안 간다면 일이 그럼 팔로 안 가니까 이번 일이 십이로 갔다 쳐봐. 그러면 사, 이 또는 사가 어디로 가야 돼? 그러니까 네 배인 팔 또는 십육으로 가야 돼. 근데 얘 최대는 이거지. 맞아? 맞니? 그럼 얘가 일로 가면 되죠. 삼이 이렇게 가면 되겠네, 그치? 그럼 이때 최대는 사고 에프 일이 몇이었어? 십이니까 이때는 사십팔이네, 그치? 맞아? 세 번째. 일, 이, 삼, 사, 사, 팔, 십이, 십육. 일이 십육으로 왔어. 오케이? 그럼 팔이 이렇게 왔고 삼이 십이로 가면 되죠. 이가 사로고. 그럼 세, 네 배가 된 게 있잖아, 어쨌건 하나라도. 맞죠? 그럼 F inverse 팔이 사고 에프 일이 십육이니까 이때는 육십사죠. 최대값은 오케이, 육십사네. 그죠? 됐어요? 얘는 우리 것도 아닙니다. 알겠죠? 오케이?